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별의 운동에 관련된 게 바로 고유운동인데요. 우리 고유운동은 뭐냐? 별이 아주 아주 조금씩 움직이는 겁니다. 일 년 동안 움직인 각거리를 우리가 고유운동이라고 해요. 단위는 일 년분의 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전 시간에 연주운동에 대해서 배웠죠? 연주운동, 연주시차였는데 사실 연주운동은 별 자체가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지구에서 별을 봤을 때 별이 마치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죠. 실제로 별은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런데 과학자들이 연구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별을 관측하다 보니까 별이 조금씩은 움직이더란 얘기예요. 이때 이 A에서 별이 B 방향으로 움직였죠. 어, 이때 우리가 요, 요 벡터를, 요 벡터와 요 벡터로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에 별이 무한히 멀리 있으면 요거나 요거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지구에서, 여기 태양이 있고 이 태양 주변에 지구에서, 지구에서 봤을 때 요, 요 벡터는, 요 벡터는, 어, 지구의 시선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지구의 시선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요 벡터는, 요 벡터는 바로 접선 방향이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시선 속도, 접선 속도라고 해요. 어, 시선, 이, 이 뭐고 접선이 뭐냐? 예를 들어서 여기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 이 원에, 이 원에 대해서 접선이 이거죠, 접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에 대해서 접선이라고 하는 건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접선이고, 요 사람에 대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게 바로 시선 방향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요, 우리가 여기 있다면 우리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시선 속도. 그 다음에 요거는 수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내, 내가 봤을 때 이렇게. 그래서 이게 바로 접, 고, 어, 접선 속도예요. 이때 시선 속도는 멀어지면 플러스이고 가까워지면 마이너스예요. 예? 그러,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고유운동을 가지고 뭘 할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실제 별이 연주운동 말고 실제 별이 움직이는데, 예를 들어서 V, 어, 이 공식은 어떻게 되냐? 브이티는 사 점 칠사 곱하기 뮤 알이에요. 이때 브이티는 접선 속도고 뮤는 연주 운동이에요. R은 별까지의 거리고, 어, 단위는 파섹 단위를 씁니다. 그러면 실제 이 어, 접선 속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접선 속도를 구했더니 사백칠십사 킬로미터 퍼 세컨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어, 고유 운동이 일 초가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대, 공식에다 대입을 하면 결국 R이 백 파섹이 나온다. 그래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어, 만들게 된 거죠.
어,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건 뭐냐? 어, 우리가 이제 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눠지죠. 이건 바로 빛을 분해한 건데요. 빛을 어, 짧은 파장에서 긴 파장으로 빛을 파장별로 어, 분해한 거를 우리가 스펙트럼이라고 해요. 스펙트럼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연속, 방출, 흡수 스펙트럼이 있는데요. 연속 스펙트럼은 우리가 태양이나 어떤 광원, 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별빛이 쭉 나오면 이때 모든 파장대별로 별빛이 다 연속적으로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하고요. 그런데 어, 어떤 별빛이 아니고 어떤 어, 고온의 기체가 있다고 칩시다. 그럼 고온의 기체에서는 어, 빛이 나오겠죠. 이런 빛들은 연속적인 게 아니고 특정한 파장의 빛들만 나오게 돼요.
어, 고온의 기체이기 때문에 연속된 게 안 나오죠. 이걸 우리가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예를 들어서 어떤 태양이 있고 어, 어떤 별이 있고 그 별 앞에 저온의 기체가 있다고 칩시다. 뭐 별의 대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저온의 기체는 태양, 어, 별빛을 받으면 어, 저온의 기체가 어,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어, 흡수된 빛은 통과를 못하고 흡수되지 않은 빛만 통과하게 돼요. 이 통과된 빛은 어, 이렇게 연속적이지 않고 검은 선들이 나타나는데 이 검은 선들이 바로 저온의 기체가 어, 흡수한 선들이 되겠죠. 별빛을 연구할 때 쓰이는데요. 이 별빛을 스펙트럼 분광기에다 놓고 되면은 이런 별들에서 나타나는 스펙트럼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스펙트럼에서 생기는 이 검은색 선들이 있죠. 이런 흡수선들은 별의 어, 화학 구조, 다시 말하면 별을 이루고 있는 화학 성분하고도 밀접한 관련이 있고 어, 또 도플러 효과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같이 천체에서 날아온 빛을 분광기를 통해 분리하면 스펙트럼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스펙트럼은 빛의 파장에 따라 색이 달라지죠. 우리가 듣는 소리도 파장에 따라 음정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정지한 차에서 경적을 울리면 같은 파장의 음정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지나가는 자동차 경적 소리는 다가올 때는 파장이 줄어들면서 높은 음정으로 들리고 멀어질 때는 파장이 늘어나면서 낮은 음정으로 들립니다. 이를 도플러 효과라고 하죠.
If an object is emitting light and it's receding from you, the wavelengths of light are stretched out and shifted to redder wavelengths. If the object is coming toward you, then the light is shifted to bluer wavelengths.
프리즘을 이용해서 빛의 스펙트럼을 살펴보면 각각의 물질이 나타내는 고유한 검은 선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은하들이 우리에게서 멀어지면 그 선이 파장이 긴 붉은색 쪽으로 이동하고 가까워지면 파장이 짧은 파란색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사람한테 다가올 때는 어, 좀 높은 소리, 파장이 짧은 소리가 났었죠. 높- 파장이 짧으니까 높은 소리죠. 짧은 소리가 났었고, 반대로 자동차가 멀어질 때는 음 하면서 자동차가 멀어질 때는 파장이 좀 긴 소리, 좀 작은 낮은 소리가 났었죠. 이게 바로 도플러 효과인데, 그거하고 마찬가지로 어, 동영상에서 봤듯이 어, 어떤 별이 어떤 별이 어, 정상 스펙트럼에서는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별이 우리한테 가까워진다. 가까워지면 어, 파장이 어떻게 스펙트럼이 청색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청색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청색 편이가 나타나면 어, 짧은 파장 쪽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한테 다가오는 것처럼 어, 다가오는 것이고요. 정상 스펙트럼에서 어, 붉은색 쪽으로 스펙트럼이 전체적으로 이동하면 이걸 우리가 적색 편이라고 합니다. 이 적색 편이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은하나 별이, 어떤 어, 행성들이 아니면 여러 가지 천체들이 우리한테 멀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과 그 다음에 도플러 효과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선속도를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이제 스펙트럼, 스펙트럼의 후선의 파장, 파장 이동량을 가지고 우리가 시선속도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별이 가까워지면 우리가 이제, 어, 짧은 파장, 어, 우리가 자동차가 음 가까워지면 어, 짧은 파장에 고음이죠, 고음. 고음의 소리가 났었죠. 이거는 다시 말하면 별이 가까워진다. 별이 가까워질 때 청, 청색 쪽으로 스펙트럼이 이동했었죠. 그래서 이걸 청색 편이. 또 별이 멀어진다. 자동차가 멀어질 때는 어때? 음 하면서 어, 짧은 긴 파장의 소리가 났었죠. 긴 파장, 상당적으로 저음으로 났었죠. 그러니까 별이 멀어질 때는 어, 스펙트럼도 적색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어떤 스펙트럼 선이 있는데 이 스펙트럼 선이 이쪽으로 짧은 파장 쪽으로 청색 쪽으로 이동하게 되면 아, 별이 가까워지는구나 라는 거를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럼 실제 한번 봅시다. 실제 공식이 있어요. 시선속도 공식은 중요합니다. 브이알은 람다분의 델타 람다 곱하기 C예요. 광속이에요. 그럼 란, 델타 람다가 뭐냐? 델타 람다는 파장 변화예요. 자, 실제 여기 보시면 요, 여기 보면 스펙트럼이 육백오십육 점 이팔 나노미터에서 육백오십육 점 이삼 나노미터로 변했죠. 어, 파장이 짧아, 짧아졌네요. 짧은 쪽으로 변했네요. 그러면 델타 람다 파장 변화가 마이너스 영 점 오 나노미터. 이때 나노미터는 십의 마이너스 구승이에요. 아, 그러면, 어, 파장이 짧아졌네요. 아, 그러니까 아, 청색 편이 쪽으로 이동한 거죠. 파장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동한 거죠. 그래서 아, 요거는 가까워지고 있구나. 그러면 공식에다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오 분의 육백오십육 점 이팔 곱하기 광속 삼 곱하기 십의 오승 킬로미터 per 광속이 그죠? 그러면 아, 역시 뭐, 결과적으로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그러면 아, 얘는 지금 청색편이 가까워지고 있구나. 이거는 이제 별이 일 년 동안 이동한 거리를 나타낸 거예요. 자, A별은 보니까 별이 일 년 동안 이만큼 이동했죠. 그러면 우리가 시선 방향과 접선 방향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죠. 보니까 시선 방향으로 나누니까 얘는 어떻게 해? 우리한테 멀어지고 있죠? 아, 멀어지니까 시선 속도 플러스, 아, 멀어지니까 적색 쪽으로 이동했구나. 그러니까 적색 편이가 나타나는 것이고, 얘의 경우에는 시선 방향과 접선 방향으로 나눴을 때 얘는 가, 접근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 시선 속도는 마이너스고 가까워지니까 아, 얘는 청색 편이가 나타나는구나. 이거죠. C 같은 경우는 접선 속도가 아예 없죠. 시선 속도만 있죠. D 같은 경우는 접선 속도만 있고 시선 속도는 없죠. 이때 일 년 동안 이동한 게 요, 요게 고유운동이니까 아, D는 고유운동이 가장 크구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